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꽃길백세입니다. 요즘 날씨 그야말로 살인적인 더위입니다. 뉴스에선 연일 폭염특보, 온열질환 응급이송, 심지어 사망 사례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농사짓고 평생 야외에서 살았어. 더위쯤은 문제없어. 파크골프는 아침 일찍 치니까 괜찮아. 선풍기 안 틀어도 버틸만해 괜찮아. 정말 그럴까요? 최근 응급의학회 보고에 따르면 온열질환으로 병원에 이송된 환자의 60% 이상이 65세 이상 고령자였습니다. 특히 사망자 중 대부분은 몸이 이상한 걸 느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었죠. 저도 개인적으로 아주 뜨거운 여름날 외부 활동을 한두 시간 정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단지 조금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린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런데 점점 숨이 가빠지고 손발에 힘이 빠지면서 119를 불렀고 도착한 구급대원이 측정한 제 체온은 무려 39.8도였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히 덥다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구나. 더 이상 나는 괜찮다는 생각으로는 이 무더위를 이길 수 없다는 걸요. 그럼 왜 시니어일수록 폭염에 더 취약할까요? 의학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 기능이 저하됩니다. 젊은 사람은 체온이 올라가면 땀을 흘리며 체온을 내리지만 시니어분들은 땀이 잘 나지 않고 피부의 온도 감지 능력도 떨어집니다. 또한 더워도 갈증을 잘 못 느끼시고 심지어 고혈압약, 이뇨제, 당뇨약 등을 복용 중인 분들은 체내 수분이 더 빨리 빠져나가기 때문에 탈수와 열사병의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특히나 이런 활동 지금은 정말 위험합니다. 이른 새벽부터 논밭을 새벽 6시라도 이미 기온은 28도 이상이고 해가 뜨면 급속히 올라갑니다. 파크골프는 흙 잔디 위에서 햇빛 반사로 실제 체감 온도는 40도 이상이죠. 텃밭, 옥상, 창고 등 그늘 없는 장소에서 수분 없이 작업 시 1시간 내 응급 상황까지 가능할 정도입니다. 문제는 이런 활동을 하시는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다, 이 일은 꼭 오늘 끝내야 한다고 판단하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더위 앞에서는 누구나 예외가 아닙니다. 젊은 저조차도 응급실에 실려갈 뻔했던 그날처럼요. 꽃길백세가 강력히 경고합니다. 이 폭염은 단순한 날씨가 아닙니다. 건강한 어르신도 멀쩡해 보이던 분도 단 30분 만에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조금 덜 일하시고 조금 더 쉬시는 게 나를 지키고 가족을 지키는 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폭염 속 시니어 생명을 지키기 위한 실천 가능한 수칙과 응급대처법까지 모두 안내해드립니다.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이건 진짜 우리 부모님께 꼭 알려드려야겠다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학병원에서 21년째 근무 중인 응급의학과 전문의 박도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응급실에서 마주했던 생생한 사례들을 바탕으로 어르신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폭염 속 위험 행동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꼭 기억하셔서 건강한 여름 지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 78세 남성분이 오전에 파크 골프를 치고 집에 오신 후 좀 어지럽고 메스껍다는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가족은 휴식을 권했지만 본인은 땀 좀 흘렸으니 그런 거야, 밥 먹으면 나아지겠지 하셨고, 그 후 식사 도중 쓰러지셔서 구급차 도착 당시 체온은 40.1도. 응급실에 도착하자마자 의식저하, 간기능 수치 급상승, 중환자실 직행이었습니다. 어지러움, 구역, 식은땀, 힘 빠짐은 열탈진, 열사병의 초기 증상입니다. 괜찮아, 원래 조금 어지러웠어 하고 절대 그냥 넘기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80대 여성 환자분이 텃밭 김매기를 하고 쓰러지셨습니다. 체온은 39.3도, 혈압은 80에 50. 저희가 물 마신 시간을 물으니 아침 7시에 마시고 3시간 넘게 물 한 모금 안 마셨다고 하셨죠. 더 놀라운 건 이분이 당뇨약과 이뇨제를 함께 복용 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더위에 노출될 때는 목 마르기 전에 수시로 물을 마셔야 합니다. 시니어분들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합니다. 일 다 끝나고 마시겠다. 이미 늦습니다. 또 한 분은 시골에서 농사일을 하시던 74세 남성분이었습니다. 오전 11시에서 오후 2시 사이 땡볕에 모자 없이 반팔 차림 물 없이 밭일을 하시다 쓰러진 채로 발견됐고 의식 없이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도착 시 체온은 40도, 심박수 130, 혈중 나트륨 급락. 3일간 의식이 돌아오지 않다가 다행히 회복하셨지만 뇌에 일시적 손상이 남았습니다. 여름철 야외 활동 시 반드시 챙 넓은 모자, 팔 보호용 얇은 긴 옷, 물병을 갖고 다니셔야 합니다. 모자 하나가 생명줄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어르신은 아침마다 운동 삼아 뒷산을 오르셨는데 그날은 30도가 넘는 무더운 날씨였습니다. 늘 하던 일이니 괜찮겠지 하며 오전 10시에 등산 시작. 30분 후 실신하셨고 이송 도중 심정지까지 왔습니다. 운 좋게 현장에서 심폐소생술을 받고 회복하셔서 너무 다행스러웠죠. 폭염이 시작되면 기존의 건강 습관도 일시적으로 멈춰야 합니다. 하던 대로 한다는 고집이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85세 독거노인 어르신 사례입니다. 집 안에서 쓰러진 채 발견되셨고 실내 온도는 무려 33도였습니다. 에어컨은 관절에 안 좋다며 틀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정확한 진단명은 열사병, 전신장기 손상 초기 단계였습니다.
시니어분들은 더위를 느끼는 감각 자체가 둔해져 있어 실내가 더워도 견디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내 온도가 30도를 넘는다면 즉시 에어컨 또는 선풍기 가동이 필요합니다. 에어컨은 적절히 사용하면 오히려 건강을 지켜주는 장치입니다. 대부분의 사고는 나는 괜찮다는 방심에서 시작됩니다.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그렇게까지 위험할 줄은 몰랐다는 후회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시니어 여러분, 그리고 자녀분들, 이제는 정말 생활 방식을 폭염 모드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실천해야 할 폭염 생존 수칙 5가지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응급실에서 직접 경험한 실제 사례들을 소개해드렸죠. 그중 많은 분들이 미리 알았더라면 하며 가장 많이 후회하셨던 말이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더위에 조심하라고 알려줬더라면 난 안 그랬을 텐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료실이 아니라 이곳 유튜브 꽃길백세를 통해 정확한 생존 지침을 드리려 합니다. 이 5가지만 지키셔도 온열 질환으로 쓰러질 확률은 급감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수칙 1 해 뜨기 전 또는 해 지고 나서만 야외 활동하기입니다. 시니어분들 중에는 이른 아침에는 괜찮겠지 하시고 새벽 6, 7시에 논밭일이나 파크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새벽 6시 기온도 이미 27도, 28도, 햇빛이 비치기 시작하는 오전 8시부터는 체감온도 33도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꼭 야외 활동은 새벽 해 뜨기 전 6시 이전 또는 해가 진 저녁 6시 이후로 제한해야 합니다. 특히 파크 골프는 꼭 그늘 많은 장소를 선택하시고 2, 3홀 돌고 한 번씩은 쉬셔야 합니다. 다음 수칙 2는 물은 목마르기 전에 30분마다 한 모금씩입니다. 시니어분들의 체내 수분은 청년에 비해 20-30% 적습니다. 게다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시기 때문에 목마르지 않다고 느끼셔도 이미 탈수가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서는 이렇게 권합니다. 휴대폰 알람을 30분마다 맞추세요. 그리고 물을 한 모금씩 마시세요. 커다란 생수병 하나보다 작은 텀블러에 담아 자주 드시는 방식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커피, 녹차, 보리차는 이뇨작용이 있으니 피하시고 맹물 또는 이온 음료가 좋습니다. 단, 당뇨가 있으신 분은 이온 음료의 당 성분을 꼭 확인하시고 드셔야 합니다. 수칙 3은 무조건 챙겨야 할 3대 생존 아이템이 있습니다. 책 넓은 모자, 두피로 열이 바로 쏟아지는 걸 막아줍니다.
얇은 긴팔 셔츠는 피부 화상 예방과 체온 보존 역할까지 합니다. 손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생수병 또는 얼음팩, 물 마시기와 열 식히기 용도입니다. 이 세 가지는 말 그대로 생존 장비입니다. 특히 모자는 열사병 예방에 가장 큰 역할을 하며 얇은 긴팔 옷은 오히려 땀을 증발시켜 체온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텃밭에 갈 때, 파크 골프 칠 때, 장 보러 갈 때도 항상 이 세 가지를 챙기세요. 그날의 생사를 가를 수도 있습니다. 수칙 4. 에어컨, 선풍기 적당히 사용은 생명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에어컨은 건강에 나쁘다는 편견 시니어분들 사이에 정말 많습니다. 특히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바람 맞으면 아파진다고 믿으시죠. 하지만 실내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가는 순간 에어컨은 생명을 지켜주는 기계가 됩니다. 단 25나 6도로 설정하고 직접 몸에 바람을 쐬지 않도록 조절하면 충분히 안전합니다. 또한 하루에 몇 차례라도 실내 온도를 내려주는 환기와 냉방은 꼭 필요합니다. 무더운 날 실내에서 혼자 계신 분이 있다면 가족이 원격으로라도 에어컨을 켜드릴 수 있는 시스템 스마트 플러그 등도 적극 활용해 주세요. 수칙 5는 몸에 이상 신호가 오면 잠깐 쉰다가 아니라 즉시 119 또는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조금만 쉬면 나아질 줄 알았어. 하지만 그 조금이 지나면 이미 체온은 39, 40도에 도달합니다. 열사병은 응급조치가 몇 분 늦어지면 뇌, 신장, 간에 손상이 오고 심한 경우 사망까지 이릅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어지럽다, 메스꺼린다, 손에 힘이 없다, 갑자기 땀이 멎는다. 이 모든 건 단순 증상이 아니라 위급 신호입니다. 가족분들도 꼭 기억해 주세요. 이런 증상이 보이면 차에 태워서 병원 가는 것보다 119가 더 빠르고 안전합니다. 정리하자면 시니어 생존 5대 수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가 뜨기 전, 지고 나서만 야외 활동. 30분마다 한 모금, 목 마르기 전 수분 보충. 생존 3종 아이템 모자, 긴팔, 물병. 에어컨과 선풍기 적극 활용. 이상 증상 즉시 119, 절대 기다리지 말기. 이 수칙을 지키신 분들 중 예전 같았으면 쓰러졌을 상황을 무사히 넘겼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건강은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법을 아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어떤 증상이 나타나면 위험한 상태인지, 그리고 그 상황에서 즉시 취해야 할 응급처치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더위로 인한 대표적인 온열 질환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열탈진과 열사병입니다.
둘 다 무서운 질환이지만 증상이 악화되면 열사병으로 넘어가며 생명을 위협하게 됩니다. 열탈진은 몸이 탈진 상태이나 아직 의식은 있습니다. 증상은 심한 땀, 어지러움, 두통, 구역질, 식욕 저하, 맥박이 빠름, 피부는 차가운 땀으로 축축함, 근육 경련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상태일 때는 몸에서 체온을 낮추기 위한 방어 반응이 작동 중입니다. 즉, 땀이 나고 어지러운 건 체온이 올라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제대로 쉬고 수분과 염분을 보충하면 회복 가능합니다. 그러나 방치하면 열사병으로 악화됩니다. 열사병으로 악화되면 이건 생명이 위험한 긴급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증상은 피부가 건조하고 뜨거우며 땀이 멈춥니다. 체온 39.5도 이상. 의식 혼란, 졸림, 무반응. 말이 어눌하거나 횡설수설하기도 하고 심한 두통과 호흡 빠름, 맥박 매우 빠름, 구토, 발작, 쓰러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몸의 체온 조절 시스템이 완전히 고장난 상태입니다. 더 이상 스스로 식히지 못하며 심장, 뇌, 간, 신장 같은 장기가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시간이 생명입니다. 단 몇 분 내에 조치를 못하면 회복 불가능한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이래서 응급처치법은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생존 기술입니다. 이런 순간엔 즉시 그늘이나 시원한 실내로 이동하여 햇빛과 열에서 빠르게 벗어나야 합니다. 나무 그늘, 건물 그늘, 차량 내 에어컨 등 어떤 수단이든 즉시 이동합니다. 이어서 모자, 조끼, 속옷 등 조이는 옷은 벗기고 이마, 목덜미, 겨드랑이, 사타구니를 중심으로 찬 물수건, 얼음팩, 젖은 티셔츠 등으로 체온을 빠르게 낮춥니다. 집에 얼음이 없다면 물에 적신 수건이라도 몸에 덮어주세요. 또 의식이 있다면 즉시 미지근한 물, 이온 음료를 천천히 마시게 합니다. 갑자기 벌컥 마시면 오히려 토할 수 있으니 한 모금씩 천천히. 소금을 조금 섞은 미지근한 물도 좋습니다. 만약에 의식이 없거나 이상하면 즉시 119에 신고하셔야 합니다. 말이 어눌하다, 대답이 느리다, 힘이 없다, 헛소리한다. 즉시 구급차를 부르십시오. 병원 도착 전이 골든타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열사병은 많이 더웠겠다 로 끝나는 병이 아닙니다. 두뇌 손상, 간 기능 이상, 심장마비, 심지어 사망까지 이어질 수 있는 치명적 질환입니다. 무조건 빠르게 판단하고 빠르게 대응해야 합니다. 시니어분들 그리고 그 자녀분들께 꼭 전해주세요. 더위는 참는 게 미덕이 아닙니다.
더위 앞에선 빠른 판단이 생명을 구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열사병, 열탈진. 그 위험성만 보면 무섭기는 하지만 다행히도 위기를 넘기고 생명을 지킨 분들도 계십니다. 다음으로는 기적처럼 살아난 시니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충청북도 시골 마을 80세 박모 어르신은 평생 농사일을 해오셨고 그날도 아침 7시부터 밭에 나가셨습니다. 날씨는 섭씨 34도, 습도 80% 이상. 그런데 서울에 사는 따님이 오전 9시에 전화했을 때 왜 이렇게 숨소리가 가쁘지? 아버지 목소리가 약해졌네. 느낌이 이상했던 따님은
에어컨 있는 집으로 들어가시고 물 드세요. 안 그러면 119 부를 거예요.
라고 강하게 말씀드렸고 어르신은 마지못해 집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오자마자 쓰러지셨고 다행히 딸이 미리 연락한 이웃분이 찾아와 119에 신고, 병원에선 열사병 초기 진단. 체온은 39.6도. 빠른 이송 덕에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습니다. 이 사례에서 중요한 점은 가족의 평소 관심과 정기적인 안부 전화, 강력한 조언이 노인 폭염 사망을 막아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경기도의 한 파크 골프장. 76세 김모 어르신은 땡볕 아래에서 오전 11시까지 구호를 돌고 있었습니다. 기온은 35도, 체감 온도는 39도. 하지만 어르신은
오늘따라 숨이 좀 차긴 하네. 그래도 18홀 다 돌아야지.
하며 무리하셨죠. 함께 치던 동료가
김 선생, 얼굴이 빨갛고 땀도 멎은 것 같아. 그늘 가서 쉬어요.
하고 억지로 파라솔 아래로 데려가 앉히고 물, 이온 음료, 얼음팩을 대주며 30분 이상 쉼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쉬는 중 어르신이 머리가 띵하다고 하며 쓰러졌고 바로 119에 연락 후 응급 이송되어 오셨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체온 40도, 의식 혼미. 하지만 빠른 응급 조치와 병원 도착으로 열사병 직전에서 회복하셨습니다. 이 사례에서의 핵심은 이웃이나 친구 한 사람의 관심과 즉각적 대응이 생명을 구한 결정적 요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안드립니다. 시니어 분들께는 가족이 함께 지켜주는 세 가지 폭염 안전 계획이 정말 중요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안부 전화나 문자로 오늘도 날씨 더워요. 물 드셨어요? 에어컨 켜셨어요? 작은 한마디가 행동을 바꾸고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날씨가 33도 이상이면 가족 단체 톡방이나 전화로 오늘은 폭염 경보니까 절대 외출하지 마세요 라는 알림을 꼭 전달해 주세요. 또는 꽃길백세 같은 신뢰할 수 있는 건강 콘텐츠를 매일 하나씩 공유하며 부모님께 보는 습관을 만들어 주세요. 지식은 예방이 됩니다.
이웃과 지역사회가 함께하는 폭염 생존 팁을 말씀드리자면 파크 골프 동호회, 경로당, 마을회관 등에서는 더위 관련 교육과 응급 대처법을 미리 안내해 주세요. 시골 지역 이장님, 통장님, 복지사분들은 폭염 경보 시 독거노인 안부 확인 의무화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웃이 오늘 좀 덥네요. 한마디만 해줘도 서로를 살피는 분위기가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잊지 마세요. 더위는 혼자 싸우면 위험하지만 함께 대비하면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자연재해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두 사례처럼 폭염은 절대 가볍게 여길 수 없는 자연재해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대비하고 조금만 생활을 바꾸면 누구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수칙과 응급처치법, 가족과 이웃의 관심, 그 모든 것들이 함께 어우러졌을 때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시니어 여러분이 꼭 기억하고 실천하실 수 있도록 폭염 생존을 위한 일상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매일 아침 체감 온도 확인하기입니다. 단순 기온이 아닌 체감 온도를 꼭 확인하세요. 33도 이상이면 절대 야외 활동 금지입니다. 네이버 날씨, 기상청 앱에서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아침부터 물 챙기기, 마시기 알람 설정. 500ml 생수병을 오전 오후 한 병씩 준비하시고 30분마다 한 모금 알람을 맞추고 꼭 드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외출할 땐 3종 세트 꼭 챙겨야 합니다. 책 넓은 모자, 얇은 긴팔 셔츠, 텀블러 또는 얼음팩을 준비하셔서 외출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실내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집안 온도가 30도 넘으면 에어컨 26도 설정 후 선풍기로 순환시키고, 만약 에어컨이 없다면 창문 양쪽을 열어 대각선 통풍을 시켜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몸이 이상하면 무조건 멈추기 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어지럽다, 손에 힘이 없다, 식은땀이 난다면 절대 참지 마시고 즉시 그늘로 이동하신 후 휴식을 취하고, 그래도 증상이 계속되면 바로 119에 신고하셔서 골든타임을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꽃길백세와 함께 살인적인 더위 속 시니어 생존을 위한 필수 정보를 나눴습니다. 영상이 길었지만 한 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더위는 참는 것이 아니라 피하는 것입니다. 평생을 책임감 있게 살아오신 어르신 여러분, 이제는 건강도 생명도 스스로 지키셔야 할 때입니다. 괜찮다는 말 대신 조심하자는 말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자녀분들, 손주분들, 이웃분들, 이번 여름만큼은 꼭 한 번 더 부모님께 연락드리고 건강 확인해 주세요. 그 한 통의 전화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꾹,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주변의 부모님, 어르신, 시니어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당신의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여름을 무사히 나게 하고 누군가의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꽃길 백세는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위해 가장 따뜻하고 정확한 건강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폭염 속에서도 여러분 모두 건강한 여름, 무사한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